공새로는 공사의 새로운 로드맵을 제시하는 콘테크 스타트업으로 건설 현장에서 오랜 시간 비효율적으로 거래되어 온 아날로그 방식의 조달 프로세스를 디지털 혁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공새로 커넥트를 통해 공사 현장에서 필요한 모든 공급업체 정보를 하나의 디지털 공간에서 연결해줍니다. 공새로 커넥트는 현장 인근 공급사 정보를 제공해주는 플랫폼으로 건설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자재, 장비 임대, 폐기물 처리, 잉여자산 거래 등 카테고리별 공급업체를 간편하게 검색 및 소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새로 커넥트를 통해 확인한 공급업체와 본 서비스를 통해 주문부터 정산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당사 서비스 도입 현장에서는 업무 프로세스 단축은 물론 단가 경쟁력을 가진 공급사 기반 입찰 시스템을 통한 비용 절감으로 생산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현장별 디지털화된 모든 조달 데이터는 건설사 본사 관리자 서비스로 제공되어 한눈에 모니터링 및 통합 사업 관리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건설 현장 데이터 기반 온실가스 및 탄소 배출량 등 이에스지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는 서비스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어렵게만 느껴져온 건설 현장 조달 프로세스의 디지털 전환과 이에스지 가치 향상. We build new construction way. 건설 현장 조달 이알피. 공새로와 함께 생산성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공사의 새로운 로드맵. 공새로.